네, 안녕하세요. 원터치장기입니다. 자, 맞상 대국이고요. 포 넘기고 상이 나오면은 상이 따라 나가고, 자, 지금은 이렇게 중앙졸 열어서 잡겠습니다. 자, 오른쪽 샷길. 상대는 여기서 변으로 쓸고 차가 이렇게 나와서 삼선을 잡으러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마도 나가고, 네, 지금은 차를 이렇게 일단 먼저 붙이고요. 자, 여기든 여기든 일단 살을 올려서 공성 수비가 조금 빠르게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뭐 때리더라도 여기는 두터우니까 보강이 되고요. 자, 상이 나가면요, 변으로 가든 올라오든 뭐 이렇게 대응을 할 것 같은데, 자, 여기 양득을 맞느냐 안 맞느냐 이게 지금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자, 먼저 붙이고, 자, 다음은 장군수가 있기 때문에 대를 오거나 할 것 같아요. 자, 오지 않는다. 자, 그러면은 장군수를 부르고 나서 양포에 대한 공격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은 살을 넣고 포를 넘겨서 뭐 대차를 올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지 않는다. 자, 포를 넘기고요. 살을 넣고 포를 넘기고 대차를 하겠다. 뭐 그런 생각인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도 대차가 있다. 오른쪽만 있는 게 아니라 좌측도 있다 라는 거고요. 네, 잡고, 자, 마가 나가서 견마해 놓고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포가 넘어가서 일단 이쪽 양사 따는 게 더 크기 때문에 요거 내릴 겁니다. 자, 내리지 않는다면, 당겨오게 되면요.
자, 이거 먹나요? 이거 과한데? 그렇죠. 자, 지금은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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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감. 자, 마가 이제 견마를 하나요? 상이 나갔을 때. 자, 상 나가고 마가 이렇게 빠지나요? 자, 포가 와서 중포에서 차를 잡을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일단 상장이 나오기 때문에 먹고 먹고 되기 때문에 여기를 일단 피해줘야 됩니다. 자, 그럼 밀 거고요. 그리고 또 밀면요. 자, 이거 한 번에 예, 훅 간다라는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대를 하고 싶은데 타이밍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사도 이렇게 해서 넣고 싶은데 포가 여기를 겨냥하고 있다는 거죠. 자, 밀고 나면은 포가 때리고 갔을 때, 밀고 갔을 때 아주 곤란한 상황이 됩니다. 자, 상대는 1단에 50%. 자, 전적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왜 이게 전적이라는 부분이 자기가 해당하는 이 급수의 전체 전적이 50%라는 게 나의 급수가 1단이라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사실 계기가 있어야 됩니다. 더 높게 올라가려면은 어떤 계기로 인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은 상대 입장에서는 이렇게 밀게 됐을 때 지금 상을 잡게 되면 이렇게 당겨와서 보강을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미는 건 어떠냐 이런 겁니다. 상대포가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상이 내려와서 말을 잡을 수도 있는데요. 자, 여기는 줍니다. 여기가 더 뼈 아프기 때문에. 자, 여기는 다 주더라도요, 여기 맞는 게 더 뼈 아픈 거예요. 자, 지금 병으로 살을 잡고 갔을 때 먹고 갈 수가 있고요. 아니면 포가 치고, 예, 돌아와서 다시 치고 이렇게 갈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자, 문제는 포가 이렇게 치게 되면은 따라오는 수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조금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먹게 되면은 포가 먹나요? 사가 먹진 않겠죠.
자, 여기서는 어차피 얘는 이랬든 저랬든 포가 먹을 수 있고 조리 먹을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상을 제압을 합니다. 한 템포가 있기 때문에 마가 와서 달라고 했을 때 먹느냐 마느냐 고민을 하면 되거든요. 자, 포가 먹든 뭐 조리 먹든. 자, 여기서는 이제 고민을 하면 돼요. 자, 먹으면은 돌아가게 되면 포가 이렇게 잡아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자, 여기서는 이렇게 먹게 되면 마가 나오면서 공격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은 이렇게 먹고 가는 게 좋을지 이렇게 먹는 게 좋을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자, 제가 볼 때는 그냥 이렇게 먹는 게 좋아 보이네요. 네, 포가 이렇게 올 것 같은 상황이니까 그러면 당기고 이제 포를 넘기지 못하도록 당길 겁니다. 이렇게 가서 차대를 요청할 수도 있어요. 자, 이제는 이렇게 붙여서 마가 한 번, 두 번 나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한 번, 두 번. 지금 넘기면 바로 치고 간다는 거고요. 그렇다고 대각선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네. 자, 궁이 일단 틀어버리네요. 자, 마가 한번 이렇게 나가볼까요? 자, 이렇게 가면은 그냥 포를 넘길 것 같습니다. 이 포는 손을 안 댈 것 같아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자, 이렇게 가서 마달라. 마가 뛰어나온다고요? 자, 차를 달라. 밀었을 때 내려가나요? 자, 지금은 이 포가 이쪽에 와야 될 것 같거든요. 자, 말을 빼고 포가 이쪽 라인에 걸쳐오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팽팽해요. 상대랑. 자, 미는 수 생각이 되니까 붙고, 자, 당기면 포 넘어가면 여기도 조금 이렇게 지켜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아, 바로 밀어서 좋습니다. 교환해버리죠. 자, 먹으면 민다는 거거든요. 자, 지금은 장군수에 차가 죽는다는 얘기 같거든요. 그러면은 한 칸만 내려가죠. 어차피 얘는 먹게 돼 있어요. 포가 먹든 마가 먹든 잡게 돼 있기 때문에, 자, 오히려 이렇게 가서, 자, 말을 어떻게 할지, 자, 이렇게 가서 군 돌고 포 넘겨서 마가 진출, 이쪽 라인을 무너뜨릴 준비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마가 한번 나가볼 수 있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포가 이렇게 치게 되면요, 먹고 장군 친다는 거거든요. 자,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포가 살을 치면 궁이 먹을 것이고, 자, 만약에 포를 넘긴다. 자, 이럴 때는 빼주는 게 맞아요. 이럴 때는 빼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좀 신중하게 두시거든요. 네. 포가 이제 이쪽 라인으로 해서 상대 공성 있는 쪽으로 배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을 틀고, 네, 이 많은 뒤로 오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포 넘기고. 자, 마가 나오셨고요. 자, 한 칸만. 자, 양말을 활용해서 여기를 투입하려고 할 수도 있어요. 지금 요렇게 당기시려고 하네요. 자, 일단은 요렇게 넘기고, 자, 여기를 가서 상이 뜨는 자리도 있습니다. 자, 여기 포가 그냥 치고 싶긴 하거든요. 치면은 일단은 여기 한번 가서 마 한번 떨어뜨려야 될 것 같거든요. 차 한 칸 밀고 밀고 일단은 여기 가서 여기든 여기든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 하나가 거슬리기 때문에 좀 위험이 되는 이 중앙 마가 이렇게 투입되는 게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가게 되면은 자, 쳐버리고 사선 붙는다. 자, 일단은 여기 쳐버리죠. 자, 포가 넘어가든지 잡으러 가면 당기나요? 자, 여기 가서 조금 약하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고, 미는 건 좋아요. 네. 졸달라 당겨오거나 하겠죠. 자, 그랬을 때 말을 좀 나가야 될 것 같거든요. 때린다, 이거는 조금 부담스럽고, 붙이고, 미나요? 그치. 일단 빠지고 마가 이쪽 부근에 병력을 한번 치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내려오는 길 따라오고요. 여기도 따라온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포 넘겨서 여기 양득 보자. 자, 여기 양득은 별로 안 좋아요. 차가 붙나요? 대차도 안 돼요. 차대도 안 좋아요. 자, 여기 차대가 되고 나면은 양득 치고 나서 마가 아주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에 마진출. 자, 여기가 문제입니다. 여기가. 자, 치면, 자, 먹고 마가 이렇게 잡습니다. 자, 먹기도 부담스럽죠. 자, 이거는 가져갈 수가 있어요, 승리를. 네. 말을 움직이지 못한다 라는 거네요. 자, 붙이고 이 말은 여기서 죽을, 예, 막은 아닌 것 같아요. 붙이고 활용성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갔다가 여기 나가서, 예, 지금은 뭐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빠지고요.
마포대가 더 유력한 자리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장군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얹어간다. 빠지고 장군수. 자, 장군수에서 뭐 좋아요. 치버리면 내려갔을 때. 자, 여기도 조금 봐야 되는 자리네요. 자, 달라. 포가 붙나요? 칠 수 있다. 약간 그런 얘기거든요. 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가감한 결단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자, 이 시점이 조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점수는 뭐 4.5점 차이긴 한데요. 예. 시점으로 봤을 때는 이게, 자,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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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뭐 포가 이렇게 치고 가는 거는 글쎄요, 당장은 안 돼요. 마달라? 어차피 이마도 죽기 때문에 간다.
10초 남았습니다.
네, 먹으면 같이 먹고 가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밀고 갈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중앙이 뚫릴 것 같아요, 상대는.
네, 결국 그 자리인데 먹어버려요. 자, 먹겠습니다. 치워내죠. 자, 치워내고 밀 수는 있나요? 자, 일단 요렇게 일단은 부동을 만드는 역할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다음은 당겨서 뭐 치고 갈 수 있다라는 거고, 자, 여기 갈 겁니다. 마가 움직이면은 뭐 때리는 수는 안 돼요. 여기가 더 위험하기 때문에. 자, 그렇게 간다. 몇 마리를 가나? 자, 밀고 마가 오면요 때리겠습니다. 먹고 장군수 포가 때리면 먹습니다. 자, 이런 거는 미리 그냥 수읽기 해버린 거기 때문에 지체 말고 두버리는 거죠.